점화식 열네 번째 시간인데 항에 지수가 있거나 항에 루트가 있을 때 이런 꼴을 해봅시다. 해법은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예요. 이때 밑을 P로 해요. 여기 P 있죠? 이걸 밑을 P로 하면 중간 계산이 편해지게 돼요. 그러면 얘를 계산해 봅시다. 여기 R 내려가죠? R 내려오고 여기 곱하기가 더하기죠. 로그니까. 그러면 요거 밑을 P로 했으니까 요놈이 일 돼요. 그 다음에 요 S는 앞으로 내려갔어요. 이제 여기에서 요놈을 대문자 에이엔으로 치환을 해봐요. 그러면 얘는 에이엔 플러스 일 되겠네요. 여기 n인데 여기 n 플러스 일 됐으니까 하나 올라간 거죠. 이제 얘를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고 여기 r을 넘겨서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러면 얘는 알파를 구하는 점화식이죠. 자, 여기에서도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 이때 밑을 P로 해요. 그러면 이게 곱하기가 더하기인데 루트는 이분의 일승이죠. 이게 앞으로 내려오죠. 이제 여기에서 마찬가지예요. 얘를 대문자 에이엔, 그럼 얘는 대문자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변형이 되죠. 자, 얘는 일을 뒤로 보내서 이렇게 쓰면 얘는 알파를 구하는 점화식이죠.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있을 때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 이때 밑을 P로 아니죠. 삼으로 해야죠. 자, 밑을 삼으로 했어요. 이제 이가 내려가고 여기는 곱하기가 더하기인데 이건 삼, 삼 해서 이건 일 되고 여기에 오가 앞으로 내려와요. 그 다음에 요놈을 대문자 에이엔으로 치환을 하면 얘는 대문자 에이엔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일을 넘기면 이러죠? 자, 얘는 알파를 구하는 점화식이죠. 일단 첫째 항을 구해 볼게요. 대문자 에이원은 로그 삼 에이원인데 에이원이 구니까 여기 구를 대입해서 이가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요놈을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를 알파로 놓으면 알파가 마 삼분의 일이에요. 얘를 이 식의 양변에서 빼요. 빼면 이렇게 등비수열로 정리가 돼요. 에이엔 더하기 삼분의 일, 요놈이 등비수열이야. 첫째 항이 요놈이고 여기 이분의 오가 공비가 돼요. 이제 삼분의 일을 넘길 건데 먼저 에이원 구할까요? 에이원 여기 이 구해놨죠? 그럼 이를 대입해서 삼분의 육, 삼분의 칠, 그 다음에 얘 건너가요. 요렇게 식이 정리가 되겠네요. 자, 대문자 에이엔은 로그 삼 에이엔이죠. 요거예요. 자, 이거 넘어갈게요. 요거죠. 자, 이제 로그 삼 에이엔이 요놈인데 삼의 이거승이 에이엔 이렇게 되겠지? 자, 이게 지수로 올라가요. 이렇게 해서 small an 구할 수 있네요.
또 이렇게 루트가 있을 때에요. 양변의 로그를 취하는데 밑을 이로 하죠. 여기 나와 있는 이로 해요. 그러면 이게 일 되니까 자, 얘는 루트는 이분의 일 승이죠. 이분의 일 내려갔어요. 이제 요거를 대문자 에이엔, 얘를 대문자 에이엔 플러스 일로 치환을 해요. 여기 n이 하나 올라간 거니까 그럼 요렇게 식이 정리가 돼요. 역시 알파를 구하는 점화식이죠. 첫째 항을 구하면 첫째 항은 에이 원, 여기서 이니까 여기에 이를 대입해서 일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알파를 구하면 알파는 이네요. 이제 양변에서 이를 빼요. 이를 뺀 것이 여기 이분의 일이 공비인 등비수열 되는 거죠. 자, 에이엔 빼기 이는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첫째 항이 요놈이고 이분의 일이 공비가 되겠죠. 그럼 이제 대문자 에이 원은 여기 구해놨으니까 일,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이제 이가 건너가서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이제 대문자 에이엔이 요놈이죠. 자, 건너갈게요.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얘가 지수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엔은 이의 요거승 되겠죠. 자, 일반항 구했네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